아이고, 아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아, 헤이하치가 나왔다고 빠킹이 형 왜 영상 안 찍냐고 댓글들이 많이 달렸는데 제가 좀 몸살 감기로 앓아 누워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영상은 이제 보고요. 뭐가 나오는지는 님들이 댓글로 스포를 해주셔가지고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 한번 봐볼까요? 아 근데 헤이하치 나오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좀 급하긴 했나 보다. 철권. 어, 뭔 말이냐면 에디 리디아, 그러니까 에디는 반응 좋았는데 리디아한테 반응 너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초근본 캐릭 부활시켜버린 것 같은데? 야 이거 뭐야? 아니 나 이거 헤이하치인 거 모르고 왔으면 고우키인 줄 알았겠다. <laughs> 오니가 떠버리잖아. 미시마 재벌. 오 수도승. 오호 웨이브. 어 뭐야 뇌식권. 아니 무슨 수련이야 이거? <laughs> 초폭 못 쓰는 거 봐라. 허접하네.
Sobre os monges Tekken, eliminando os restos da Mishima Zaibatsu.
철권승이라는 아 새로운 또 집단이 생겼네. 이게 헤이하치인가 보다.
技と体はかつてなく磨かれておる。
오! 아니 잠깐만, 저 이거 한 번만 다시 볼게요. 우와, 쌍장 쓸 때 번개가 파란색이랑 빨간색, 아 그러니까 하늘색이랑 빨간색이네.
技と体は
진카자마 색깔이랑 헤이하치 색깔이랑 섞였다.
かつてなく磨かれておる。
새로운 힘인 건가?
心が不安定な状態ゆえ、心技体の均取れておらぬのだ。
근데 헤이하치 목소리가 아닌데? 기술은 헤이하치인데 멋있다. 아 근데 애초에 생각해보니까 헤이하치 성우분이 돌아가셨구나.
そろ そろ頃合いだな。
성우가 바뀐 건가 보네. 이거는 스토리 연출인가 보다. 새로운. 방금 자피나인 것 같죠? 오오오오오 오? 응? 뭐지? <laughs> 오 진파치스러운데? 헤이하치 머리 많이 길렀는데? 철권승 전멸했어. 오, 온다. 오! 야, 씨. 그립습니다. 와.
わしこそが三島平八じゃ。
와, 아 존나 알고 봤는데도 좀 소름 돋긴 한다. 헤이하치 확실히 근본이긴 한가 보다. <laughs> 이게 내가 느끼는 감정이 반갑네. 리디아 때랑은 다르게. 어, 가을에 나옵니다. 그러면은 지금 에디, 리디아, 헤이하치니까 헤이하치의 아내는 카즈미였죠? 카즈미와의 약속을 지켜서 헤이하치랑 싸우는 게 이제 고우키죠. 겨울에 고우키가 나올 확률이 좀 있다. 아 근데 보면서 느낀 거, 아 그러니까 새로 한번 봐야 돼. 다시 보면은 내가 지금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처음에는 헤이하치인 줄 알았거든? 어디 중간에 나오잖아.
かつて
어, 이 사람 이 사람이 헤이하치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.
な く身が心技体の
일단 아니고 여기에서 가면 벗는데 리디아의 뭐 아빠인지 할아버지인지 약간 그런 느낌 나잖아요. 그래서 느낌이 스토리상 철권승들 전멸하잖아 지금, 그지? 그리고 무슨 막 이거 아자젤 깨어날 것 같은 이런 막 어? 약간 좀 사악한 그런 의식, 방금 그 할아버지 앉아있던 자리 느낌이 어 할아버지를 통해서, 할아버지의 육신을 통해서 부활을 시킬라 그러고 리디아가 그걸 막기 위해서 구하러 왔다, 그런 느낌 좀 있고, 그 다음에 이 힘이 터지면서 내 생각에 이 거대한 힘이 철권 스토리 때 보면은 레이나가 막 데빌 되려고 좀 거대한 힘의 충돌을 원하잖아요. 그래서 이 거대한 힘의 충돌로 인해서 뭔가 헤이하치를 부활시킬 만한 에너지가 충족이 되고, 그 다음에 에너지가 충족되면서 이제 또 사람의 예, 이 인간의 목숨을 또 제물로 바치는 거야. 중간에 리디아 있을 때 그 달 빨개지잖아. 어디냐? 어디였어? 달 빨개지는 거. 그래, 요거 요거 약간 베르세르크 느낌 난단 말이지? 철권승이 있고 베르세르크 느낌. 그래서 인간이 전부 제물이 되면서 딱 헤이하치가 부활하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라는 애니메이션을 너무 많이 본 저의 상상이었고요. 어, 저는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뭔가 솔직히 용암에 빠져도 살아남으려면 데빌 돼야 돼. 카즈야처럼. 또 데빌 아니잖아. 인간의 육신으로 용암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뭔가 부활을 시킨 게 맞지 않나. 아,
わしこそが三島平八じゃ。
야, 이렇게 해서 어쨌든 다시 헤이하치가 돌아온다고 합니다. 이거는 개인적으로 좋네요. 철권 제작진들도 이번 디엘씨는 참 잘 냈다 라고 생각이 든다.